이번 시간에는 요즘 시스템 팬이 이제 유행이기 때문에 어, 그 전에 시스템 팬의 그런 C자도 몰랐던 애들이 어, 알피엠 뭐 천오백, 뭐 이천, 이천오백, 팔백 뭐 이런 개소리 이제 해대면서 저번에 영상에 리플 하나 보니까 알피엠 천오백에서 소음이 하나도 없다는 그 팬을 제발 내게 가져다 줘 뭐 이런 상 등신들 있더라고요. 걔네들은 알피엠 천이라 그러면 엄청 높은 줄 알아. 어, 그래서 요거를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요 메인보드는 에이치 육십일 보드인데, 어, 씨피유 이 팬 쪽만 전압 조절이 되어 있고, 요 시스템 팬 쪽은 전압 조절이 안 되어 있어요. 지금 나오는 라이젠이나 뭐 에이치 사백십, 삼백십 뭐 이런 보드는 요 시스템 팬도 전압 조절을 할 수 있죠, 바이오스에서. 근데 요거는 제가 바이오스 들어가서 확인해 보니까 씨피유만 전압 조절이 되어 있고, 아, 전압 조절을 할 수 있고, 시스템 팬은 전압 조절을 할 수 없습니다. 시스템 팬이 전압 조절이 안 되어 있으면 파워에 직접 사 핀으로 연결하는 거랑 똑같아요. 여기는 파워 전원 있잖아요. 사 핀 선, 요선. 여기에 직접 연결하는 거랑 같아요. 그런데 먼저 알아야 될 것이, 어, 대우, 팬이 지금 제가 종류들은 뽑아왔습니다. 몇 개 지금 찾아가지고. 앞에가 이렇게 삼 핀으로 되어 있는 게 있잖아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삼 핀으로 되어 있는 거는, 어, 팬 속도가, 팬 알피엠이 높게 되어 있고, 설계 알피엠 말하는 겁니다. 앞에가 그냥 이런 식으로 파워 직접 연결되는 거 있잖아요. 요거는 팬 알피엠이 그렇게 높지 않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단 이거를 먼저 전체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보통 그래요. 보통. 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안 그런 경우의 팬을, 어, 어딨지? 어, 찾아놓은 것 같은데, 여튼 다시 한번 말합니다. 앞에가 파워 직결 사 핀이면 알피엠이 이천오백 정도까지 설계되어 있지만, 보통 앞에가 이렇게 삼 핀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알피엠 사천까지 설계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이렇게 메인보드에 장착하는 거는 메인보드에서 전압 조절을 하면 이게 최대 알피엠이 사천이지만 여기서 전압을 떨어뜨려 가지고 팬 속도를 낮추잖아요. 씨피유 쿨러가 그렇습니다. 씨피유 쿨러가 이게 원래 팬 알피엠이 삼천이에요. 인텔이 삼천오백, 삼천 이 정도 되는데, 정상 전압에서, 그러니까 파워에 직접 연결했을 때 삼천인데 이 팬의 원래 알피엠은 전압을 떨어뜨려 가지고 팬 속도를 낮추는 겁니다. 그런데 씨피유 온도가 올라가면 팬 속도를 최대치로 끄집어 올리는 거죠. 우리가 그 조명에 쓰이는 조광기 있잖아요. 이렇게 돌리면은 불빛 조절되는 거, 그거랑 같은 겁니다. 그리고 이 핀이 전압 조절이 안 되는 줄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니에요. 이 핀 됩니다. 이 핀 되죠, 당연히. 방금 제가 인테리어 할 때 조광기 얘기했죠. 조광기에 그 선 두 개밖에 더 연결 더 됩니까? 예, 이 핀도 조절돼요. 파워팬 보면 이 핀입니다. 요거 파워팬이죠. 요 파워팬입니다. 이 핀이죠. 전압 떨어뜨리면 당연히 내려가죠. 더 간단한 다른 예가 뭐냐면 우리 미니카 모터 배터리 하나 연결할 때랑 배터리 두 개 연결할 때랑, 배터리 하나 연결하면 천천히 돌죠. 전압 떨어뜨리면 일 점 오 볼트 연결하면, 삼 볼트 연결하면 빨리 도는 것처럼 마찬가지예요. 파워에서 전압을 떨어뜨려서 얼마든지 느리게 돌 수 있습니다. 요게 알피엠 삼천오백짜리입니다. 어, 암페어가 영 점 이네요. 영 점 이. 그, 어, 지금 생각나니까 미리 말합니다. 여기 보면 암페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영 점 이. 요 암페어 수가 낮은 팬일수록 이 저항을 끼우잖아요. 그러면, 어, 알피엠이 많이 떨어져요. 이유는 몰라요. 이 암페어, 이 팬이, 이 팬이 필요로 하는 암페어 수가 낮은 팬일수록 이게 다 적혀 있어요. 시스템 팬 막 드립치면서 뭐 커세어 건 써야 된다, 녹투 하나 써야 된다. <laughs> 너, 너희들 팬 사서 암페어만 봤냐? 아, 이런 차이 아니야? 아, 그냥 어서 그냥 또 유, 저기 컴퓨터 카페에서 또 글 몇 개 봤어? 어? 커세어 팬이 최고래? 커세어 팬 너 죽을 때까지 돌아가도, 커세어 팬이랑 녹투아 팬 너 죽을 때까지 돌아가도 소음 안 난대? 알피엠 삼천, 알피엠 사천에 소음 안 나? 그래서 예전에 제가 녹투아 팬은 소음 없는 줄 아는 애들이 겁나 많더라고. 녹투아는 뭐 삼천 알피엠으로 돌아도 소음 없는 줄 아는 애들이 겁나 많더라고. 그래서 제가 녹투아 팬 있잖아요. 전압 조절 안 된 곳에다 꼽아, 여기 이제 여기 이렇게 전압 조절 안 된 삼 핀에다 꼽아가지고 푸 하고 도는 거 있잖아요. 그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싫어요. 겁나 쳐 눌러놨더라고. 아유, 찐따들아. 그러니까 너희가 찐따가 아니냐. 어, 어디서 유튜브에서 되도 않는 개소리만 찍찍 보고 그냥. 여튼. 아휴, 요게 이제 삼천오백 정도 됩니다. 이게 제품에 표기가 돼 있어요, 박스에. 요거 이제 전압 조절 안 돼 있죠. 그냥 꼽아볼게요. 소, 소리 어느 정도인가? 삼천오백이.
삼천오백까지는 안, 안 되는 것 같아요. 삼천 정도, 삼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선풍기로 써도 될 정도로 빨리 돕니다. 예, 여기서 지금 이만큼인데 우리 손선풍기 있잖아요. 그 정도예요 지금. 이 정도면 소음이 나서 사용하기가 좀 그렇죠. 요게 얼마더라? 요게, 요게 사천 가까이 될 것 같은, 라고 알고 있는데, 요건 이 핀이죠. 왜 안 돌아? 아이씨. 더 빨리 돌죠. 소리가 확실히 큽니다. 지금 바람 엄청 세 이거. 여기까지 바람 그냥 막. 네, 요게 사천 정도 됩니다. 좀 가까이 찍어볼까? 사천. 다시 한번. 네, 이 정도입니다. 되게 빠르죠. 사천이면 지금 팬 저거 새 거예요. 사천이면 어, 저거 팬이 작아서 저 정도지 큰 팬 달면 더 빠릅니다. 요게 어, 팔십 밀리미터 팬 쿨러마스터에서 나온 이게 알피엠이 사천 넘습니다. 이게 요게 요게 얼마나 빨리 돌아 볼게요. 사천 정도 되, 됩니다. 오우 쉣, 큰일 날 뻔했다. 어우, 광풍입니다. 광풍. 선풍. 야, 진짜 선풍기다 이거. 와, 시원하다. <laughs> 야, 이게 사천이야 얘야. 알겠니? 어? 어이, 이게 사천이야. 찾아와. 내가 보여줄게. 어? 천오백 알피엠에서 소음 없다는 팬을 제발 내게 가져와다 줘. 야, 마. 이게 사천입니다. 이게 사천. 이렇게 빨리 돌아요, 사천이면. 이 사천 알피엠인 팬을 이제 메인보드에서 전압을 떨어뜨려서 이렇게 조용하게 돌게 만드는 거예요. 원래 제가 지금 요걸 달으라 그랬어요. 지금 여기 보이는 요 팬, 요거. 요게 씨피유 팬이에요. 여기에 사용돼 있던, 여기 사용되던, 여기 뗐습니다. 자, 요렇게 생긴 팬은, 음, 지금 보면 잘 안 보이는데, 다른, 아, 여기 있다. 여기로 설명해야겠다. 지금 이 나사가 박히는 곳의 크기는 팔십 밀리미터입니다. 규격이. 그런데 형태가 요렇게, 요렇게 사각팬이 아니죠. 요렇게 생겨서 팬은 구십이 밀리미터가 달리는 거예요. 팔십 밀리미터 팬은 사각에 들어있는 일반 팔십 밀리미터 팬보다 더 크죠. 그런데 이제 꼽히는 곳은 같습니다. 예전에 바닥 쿨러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제 꼽히는 곳은 팔십 밀리미터인데, 그러니까 나사 규격은 팔십인데 팬은 구십이 밀리미터로 사용한 거죠. 요것도 좀 알아야 됩니다. 요 팬은 한 알피엠이 한 삼천 좀 넘나? 네, 되게 빨리 돌죠. 엄청 빨리 돌죠. 야, 이거 씨피유 팬으로 사용되는 팬은 알피엠이 전부 다 이렇게 삼천 가까이 올라가게 돼 있어요. 왜냐면 씨피유 쪽에서 그 전압을 떨어뜨려 놓으니까, 아, 씨피유 온도 올라가면 이렇게 빨리 돌아야지. 근데 씨피유 팬으로 사용되는 팬은 대부분 삼천 알피엠 이상입니다. 그리고 이 팬이 지금 소리가 좀 더 크게 느껴지는 이유가, 이거를 케이스에 부착을 시키잖아요. 그럼 케이스에 떨림이 이제 이렇게 약간 있고, 그리고 약간 있어서 소음이 더 크게 들려요. 요거는 그냥 일반 사 핀 연결이죠. 요거, 요거 한번 연결해 볼게요. 요거는 제가 아까 말씀, 말해드렸듯 그렇게 높게 알피엠 설계되지 않았어요. 이게 알피엠이, 설계 알피엠이 천삼백인가 천오백인가 그렇습니다. 또 안 꼽혀. 이, 이, 이 방식 좀 개선할 때 됐어. 지금 이것도 지금 제발 개선 좀 해라. 음. 팬소음 거의 없습니다. 천오백 넘는 것 같아요. 천오백 넘는, 천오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설계 알피엠. 소음 거의 없죠. 이렇게 파워에 직접 연결되는 거는 어, 전압 조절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가운데 뭐 이렇게 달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알피엠이 좀 낮습니다. 여기 천오백이에요. 여기 천오백입니다. 여기. 여기. 그래서 제가 손으로 이렇게 또 만져보면 대충 아는 거예요. 하도 많이 만져봤으니까. 여기 천오백 정도 됩니다. 뒤에 바람 나오는 것도 그렇고. 팬을 사면 박스에 적혀 있어요. 천오백 알피엠, 뭐 이천오백 알피엠, 삼천 알피엠. 요게 천오백. 요거 사각팬, 요거를 갖다 후면팬으로 보통 사용하죠. 파워 직접 연결하는 거. 자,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이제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죠. 백이십 밀리미터 팬. 백이십 밀리미터 팬에 이제 역시 파워 사 핀 직접 연결입니다. 이거 꼽아볼게요. 자, 요것도 약 천이백, 천오백입니다. 어우, 쉣. 예, 소리 거의 없죠. 소리 없습니다. 그냥. 예, 소리 없다고 봐야 되죠. 이렇게 눕히니까 사-, 사라락 소리가 나네요. 요거는 팬 자체가 나는 소음이지, 요렇게 눕히는 게 소음이 더 나요. 이렇게 눕히는 게. 왜냐면 이제 팬이 프로펠러가 이렇게 밑에 쪽으로 내려가니까 샤라락 소리가 나죠. 마찰력 때문에. 근데 이걸 뒤집어 올리면, 뒤집으면 프로펠러가 밑에 쪽으로 향해 있으니까 중력이 밑으로 작용하잖아요. 이거 소리가 안 나죠. 안 나죠? 이거 십 암페어짜리네. 안 나죠? 근데 이렇게 하면 뭐가 샤라락 하는 소리가 되게 미세하게 들립니다. 여튼 요게 천이백, 천오백입니다. 요게 천오백.
예, 천이백, 천오백 정도 됩니다, 이게. 그리고 또 다른 거. 이거는 다른 팬인데, 요게 다크 플래시에 들어있는 팬인데 이게 소음이 좀 있어서 제가 빼놨나? 요게? 네, 다크 플래시 후면 소음이 없네요. 그냥 빼놓은 거네, 하나. 네, 소음 없죠. 이것도 천이백에서 천오백, 천이백에서 천오백. 그런데 요건 파워팬입니다. 여기 있죠. 파워팬. 파워에 사용되는 팬은 이 핀이 선 이 두 가닥이에요. 두 가닥. 선 두 가닥. 네, 파워에서 전압 조절해가지고 파워 내부 온도가 올라가면 팬을 빨리 돌리고 온도가 떨어지면 천천히 돌리죠. 아까 말했듯이 전선 두 개짜리도 전압 그 팬 속도 조절됩니다. 요거 꺼볼게요. 지금 최대 전압이죠, 여기는. 응? 아, 이렇게 안 꼽혀 또. 뭐야? 아, 너무 작네, 앞에가. 아우, 다른 거. 이것도 파워팬입니다. 선 두 가닥이죠. 파워팬을 거꾸로 꼽아야 돼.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게, 이게, 이 젠더가 거꾸로 돼 있어. 어마어마하죠. 백이십 밀리미터가 사천 알피엠이면 이렇게 빠릅니다. 백이십 밀리미터가 사천 알피엠 가까우면 이렇게 빨라요. 어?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엄청 빠르죠. 야, 이거 진짜, 이건, 이건 손선풍, 손선풍보다 훨씬 강력하다. 나 시끄러워도 상관없다. 그러면, 야, 이거 들고 다니면 됩니다. 십이 볼트 아답터, 어, 뭐, 이 암, 이거 영 점 오이 암페어짜리네. 일 암페어짜리 아답터 사용해가지고 엄청 빠르죠. 아, 시원해. 지금 손으로 지금 좀, 어, 야, 손으로 대도 손이 좀 아파. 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이거 보시고, 어, 마지막 화면에 저기 시스템 팬 사지 말아라 영상 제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거기 꼭 보세요. 유튜브에 얼마나 등신들이 많은지. 그게 유튜브 수준이에요. 그게. 그게 유튜브 보는 애들 수준이라니까요. 그게. 응?
요거는 삼 핀이긴 하지만 특이하게 어, 팬 속도가 낮게 나온 겁니다. 이거 낮게. 예. 요거는 삼 핀인데 요런 거는 뭐냐, 어, 파워팬이나 씨피유 팬. 지금 백이십 밀리미터는 씨피유 팬으로 사용하지 않죠. 타워쿨러 팬일 때 사용을 하고, 그래서 타워쿨러에 사용되는 백이십 밀리미터 팬은 팬 속도 알피엠, 팬 알피엠이 좀 높아요. 좀 높게 설계되어 있어요. 근데 예전에 바닥쿨러는 그때 에이엠디 그 쿨러가 소음이 없는 건데 에이엠디 보드가 전압 조절 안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수동으로 바이오스 들어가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조절할 줄 압니까? 컴퓨터 뭐 좀 그냥 조립만 할 줄 아는 사람들이 그냥, 그냥 자기 집 컴퓨터 몇 개 조립해보면 그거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서 조립했는데 막 바이오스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팬 속도를 조절해야 되는데 레벨을 낮춰야 되는데 그냥 꼽으니까 최대 알피엠으로 와 하고 돈 겁니다. 에이엠디 쿨러가. 그러니까 막 어 저기 뭐지 소리가 뭐 에이엠디 쿨러 못 쓴다느니 막 이거 개판이라니 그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바닥 쿨러를 이제 바닥 쿨러가 알피엠 무려 팔백짜리를 꼽습니다. 팔백짜리를. 그래가지고 바닥 쿨러 유명해진 거예요. 어, 컴퓨터의 그런 컴퓨터를 이제 하는 지금 유튜브 아까 시스템 사지 말라고 제가 영상 올린 거 있잖아요. 그것처럼 계몽이 덜 된, 잘 모르는 겁만 하는 그런 애들 상대로, 무지를 상대로, 대중의 무지를 이용한 컴-, 그 상품이 바로 바닥쿨러입니다. 바이오스 들어가가지고 팬속도 조절할 줄 모르거든 걔네들은. 에이엠디 쿨러 한번 더 꺼볼게요. 이건 소음이 기 없는 팬 쿨러네요. 알피엠 좀 낮춰서 나온? 이렇게 뺑 하고 돌았어요. 이거는 좀 낮아서 그렇지 어, 높은 건 더 높습니다. 뺑 하고 돌아요. 여튼 어 여기 에이엠디 거 하나 있네. 한번 이거 꺼볼까? 네, 이렇게 세게 도는 거죠. 여튼 요거는 이제 삼 핀으로 나온 건데 삼 핀인데 어 알피엠이 낮아요. 이건 삼 핀인데 알피엠이 낮아요. 이거는 어떤 용도냐? 이건 바로 후면팬 용도입니다. 후면팬. 후면팬, 시스템팬. 시스템팬, 후면팬 용도로 사용되는 건 요렇게 알피엠이 천이백, 천삼백, 천사백, 뭐 높아봐야 천오백 요 정도로 나와요. 뭐 천팔백짜리 좀 있고, 타워쿨러에 사용되는 건 한 이천오백 정도까지로 나오고. 왜냐면 타워쿨러는 어 에이엠디의 쿨러나 이런 쿨러처럼 빨리 돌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거는 팬이 작잖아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 이 팬이랑 같은 알피엠으로 돌아갈 때 이게 칠십 밀리미터, 백이십 밀리미터 이 차이가 네 배야, 네 배 거의.
같은 풍량을 만들기 위해서 이게, 이게 만약에 뭐 오백으로 돈다면 이건 이천으로 돌아야 됩니다. 거의 같은 풍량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어, 타워쿨러 백이십 밀리미터짜리가 달리는 타워쿨러에는 이렇게 큰 팬이 달려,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 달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팬처럼 사천, 삼천까지 돌 필요가 없는 겁니다. 풍량이 많으니까. 이해되죠? 그래서 최대 알피엠이 이천오백이나 이천까지만 설계되는 거예요. 씨피유 팬을 사용한다고 해도. 왜냐, 빨리 돌 필요가 없으니까. 풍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히팅 싱크도 크고, 이 히팅 싱크도. 그렇기 때문에 타워쿨러는 전압 조절이 안 되어 있는 곳에다 갖다 꼽는다고 해도 그렇게 빨리 돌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시끄럽지 않은 거예요. 지금 이거, 이거 달아도 됩니다. 천오백. 예. 당연히 타워쿨러도 사 핀이죠. 전압 조절 되죠. 최대 알피엠 이천오백이지만 전압을 떨어뜨려서 뭐 천이백, 천구백 뭐 이렇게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나온 라이젠, 이번은 아니지, 꽤 됐지 이제. 라이젠 같은 경우, 이 경우는 어, 최대 알피엠을 그렇게 높이지 않아 놨어요. 에이엠디에서. 이걸 꼽아보면 최대 알피엠을 그렇게 낮, 그렇게 높이지 않아 놨습니다. 팬이 좋은 것도 있어요. 예전 에이엠디 팬보다. 예. 소음도 확실히 적고. 한 삼천 좀 넘는 것 같은데. 이게 초기보다 요 두 번째 나온 게 좀 더 낮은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정확하게 모르지만 제가. 예, 그렇게 높게 안 해놨습니다. 인텔 쿨러도 칠칠오 때는 이게 팬 알피엠이 되게 높게 나왔는데, 이제 그 언제 샌디브리지부터인가? 그때부터는 조금 낮췄어요. 얘네들도. 여기다 직접 연결하면 소리는 잘 안 들리는데 이거보다 확실히 빨리 돌고 있어요. 예, 전압 조절이 안 돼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인텔 정품 쿨러나 저기 에이엠디 라이젠 쿨러 중에서도 이제 요건 지금 요 두 개 예로 든 건 좀 낮게 나오고 조용한 거예요. 좀 높고 좀 시끄러운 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라이젠 보드랑 인텔 보드는 예전과 다르게 에이엠쓰리 때처럼 에이엠쓰리 보드까지는 보드 씨피유 전압 조절이 안 돼 있었단 말이에요. 되어 있는 모델도 있었습니다. 근데 좀 드물고, 어, 대부분 바이오스 들어가서 조절을 해야 됐어요. 에이엠디 보드는. 에이엠디 그 에이엠쓰리 구칠공 보드도 그렇고, 뭐 팔칠공도 그랬고 구육공도 그랬고 조절을 해야 돼요.
그전에는 뭐 거의 대부분 다 그랬고. 그런데 이제 지금 나오는 라이젠 보드, 에이엠포 보드랑 뭐 인텔은 칠칠오부터 조절돼 있었고, 인텔은 쭉. 그러니까 라이젠이 나오면서부터 에이엠디도 보드 전압을 조절을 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타워 쿨러나 어떤 뭐 평면형 쿨러나 사제 쿨러 제조 회사들이 어? 야, 라이젠도 이제 보드에 전압 조절 해놨어. 야, 그러면 굳이 낮은 알피엠을 쓸 필요 없잖아 라는 생각을 한 겁니다. 왜냐면 자도 아까 말했죠. 바이오스 들어가서 에이엠디 보드의 경우 바이오스 들어가서 전압 조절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야! 어? 이거 뭐야? 겁나 시, 시끄럽네 라고 해서 만약에 그런 사람들만 있고 에이엠디 보드도 전압이 안, 조절이 안 돼 있으면 타워 쿨러에 높은 알피엠을 팬을 달아봐요. 그럼 똑같이 빡 소리가 날 거 아니에요. 전압 조절 할 줄 모르니까. 요게 그런 제품입니다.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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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텔 에이엠디 정품 쿨러처럼 높은 알피엠을 껴놨어요. 당연히 씨피유니까 전압 조절 되죠. 바이오스 조절하면 돼요. 근데 모르는 거야 사람들이. 꺼보면 엄청 시끄럽습니다. 이거 엄청 시끄럽죠. 사천 알피엠짜리 꺼놨습니다 예전에. 근데 모르는 사람 이거 사봐. 야씨, 에이엠디 쿨러만큼 소리 시끄럽잖아 씨발. 구매욕이 겁나 안 좋게 내려 올라갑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러니까 에이엠디 라이젠이 나오기 전에는 백이십 밀리미터 팬을 단 그 타워 쿨러들이 알피엠이 낮았어요. 뭐 이런 알피엠 천오백짜리를 사용했습니다 보통. 그런데 물론 안 그런 제품도 있습니다. 다 그런. 근데 보통 그렇게 했어요. 왜냐면 에이엠디 그 전압 조절이 안 돼 있는 문제 때문에. 근데 이제 라이젠이 나오면서 에이엠디랑 인텔이랑 둘 다 전압 조절이 되어 있으니까 팬을 일부러 낮은 거 쓸 필요 없는 거예요. 팬 알피엠을. 그래서 지금은 다시 타워 쿨러들이 높은 알피엠 팬을 사용하는 추세로 바뀌고 있어요. 이건 이번에 나온 딥쿨 건데, 이거 봐봐요. 요거 보면 소리가 들리죠? 벌써 알피엠 꽤 높습니다. 이거 예, 꽤 높아요. 꽤 삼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이천오백, 삼천 꽤 높아. 예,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 거죠. 이제는 전압 조절 돼 있으니까. 여기 어떤 타워 쿨러를 사면 팬이 빨리 돌고 어떤 타워 쿨러는 이제 천천히 돌고 그런 겁니다. 이렇게 전압 조절이 되어 있지 않은 곳에 꼽아도, 아니면 파워에 직접 이렇게 꼽는다고 해도 다른 거였어요. 이 정도면 충분히 이제 이해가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데도 또 아니라고 <laughs> 또 하네. <laughs> 아유, 아유. 얼마 전에 제가 주변에 아는 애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누군가를 싫어하게 되면 그 사람이 틀린 말을 일도 안 한다고 해도 그 사람을 싫어하는 이유를 찾아내야 되잖아요, 자기가. 그러니까 안티들, 제 안티들. 나를 싫어하는 거지. 왜냐 찌질이들이니까. 맨날 찌질이, 찐따, 삐돌이 욕하잖아요. 친구들 욕하니까 기분 나쁜 거야. 그러니까 나를 싫어하는 이유를 찾아내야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찾아냅니다. 얘 또 제가 말한 것 중에 뭐 단어 몇 개 틀린 거 가지고 뭐 개소리 하고 또 뭐, 뭐 또 전기선 드립치냐 뭐 이런 개소리 합니다. 또 요거는 제가 바꿔줘야겠어요. 지금 요 정도 이 저항을 달아서 원래 요걸 하려고 그랬어요. 이거 이 케이스에 지금 팬이 없어가지고 중고로 사왔는데, 아, 요 소음도 마음에 안 들어. 워낙 알피엠이 높은 팬이라 이게 씨피유 팬에 있었던 거라 높아서 저항을 달아도 이게 소음이 나네요. 요거를 저 어떻게 할 거냐. 지금 라이젠 쿨러가 지금 남아 돌지 않습니까? 라이젠 게? 라이젠이 지금 타워 쿨러하고 정품 쿨러가 남아 돌아요. 그 라이젠으로 요거를 바꿔 달 수 있어요, 후면 팬을. 다음 영상은 에이엠디 정품 쿨러 있잖아, 이거. 요거를 후면 팬이나 시스템 팬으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할게요. 요렇게.